아, 벌써부터 무섭냐? 아, 벌써부터 무서워. 어, 제일 싫어. 이렇게 하면은 딜교 비슷하죠? 안 밀려요? 어, 풀 썼죠? 나이스. 어. 오우씨. 어? 이거는 요거 테리죠? 이건 테리죠? 무조건 타야 돼요, 이거. 어? 안 타도 되겠다. 이거 빼야 돼요. 최대한 딜 넣고. 아, nice. Nice, nice. Nice. 또 그냥 걸어서 빼지. 왜 고정됨을 맞아주니. 그냥 봐. 아, 진짜. 나이스. 아, 못 잡네, 저거. 빼자, 빼자. 이거. 오케이. 나이스. 응, 응, 가줄게. 오!
우리 팀이 먼저 이니시를 걸어야 돼. 이거, 이거. 아, 포탑이 있어서 각 보이면 들어갈게요. 음흠. 나이스죠? 나이스! 어딜 도망갈라 그래? 안녕? 나이스. 쉽죠? 야, 이거 맛집이다, 맛집. 아우, 귀찮아. 먹어. 아, 왜 backdoor를 안 하니? 왜 backdoor를 해, 초롱아. 어떻게 또 죽었네. 응? 아, 나. 뭐, 내가 씹었네. 아, 보셨습니까? 이 초시계의 위험. 초시계는 있어야 된다니까. 이 물리는 즉시 탈탈 거니까 항상 이게 봐주죠. 아, 초롱이. 오케이. 저 어차피 저거 잡을 것 같으니까. 엄마?
나이스. 게임 끝내자.